좀 저렴한 걸 사서 일단 실거주를 하면 어떨까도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네. 실거주도 마찬가지예요. 자, 인천에 거주를 하시는 것 같아 보니까.
아. 아 네. 네. 아 지금은 지방에 있어요. 신랑 일 때문에 지방에 있는데 이제 올라가려고 해요.
네. 아, 그래요?
예예.
올라오면 서울로 올라오시나요? 아니면 인천에 거주?
아니요. 인천이고 이제 식구들이 다 그 연수동이나 이쪽 학익동 이쪽에 많이 살아서 그쪽을 이제 보고 있어요.
아, 식구들 때문에.
네네. 가족들 있는 쪽을 보고 있긴 한데 네.
자, 보세요. 그럼 이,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네.
자, 인천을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가장 선호한 지역이 어딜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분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네, 제가 인천에 그 학익 에스케이뷰 이십사 평 분양권하고요.
네.
그 현금은 일억 정도가 있어요.
네.
예, 지금 내년 이월이면 전세가 만기가 돼서 이제 인천에 실거주할 아파트를 보고 있는데 이 분양권을 언제쯤 매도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보유를 할지 어, 매도한다면은 이제 매도하고 송도의 아파트를 갈아타도 괜찮을지 궁금하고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그 맞은편에 학익동 풍림아이원 삼십삼 평이 한 사억 정도에 좀 매물이 좀 나와요.
네.
네, 이게, 이게 매수해도 괜찮은 가격인지, 네, 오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네.
인천 학익동의 에스케이뷰, 일단 이건 분양권을 가지고 계시는데 요거를 네, 지금 매도를 할지 아니면 입주를 할지 이 부분 고민이라고 하셨고, 그리고 또 학익동 인근에 있는 뭐 거주할 수 있을 만한 아파트 매수하는 게 괜찮은지에 대해서도 문의 주셨는데 전문가 의견 들어볼게요.
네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학익동 이거 아파트는 뭐 분양을 받으신 거예요?
네. 아, 조합원이어서.
조합원이셨어요?
네네네.
어, 이거 매수는 언제 하신 거예요, 그러면?
어, 좀 오래돼가지고.
아, 오래되셨어요?
네, 제, 제 거는 아니고 이제, 예, 신랑이.
음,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이거를 계속해서 보유해야 될지 아니면 매도하고 갈아타는데 지금 여유자금하고 갈아타가지고 뭐 송도로 갈지 아니면은 바로 옆에 풍림아이원, 네, 이거를 매수할지 이게 고민이신 거예요?
네네네. 네, 왜냐면 이십사 평이라서 실거주는 사실 좀 어려워요. 저희가 네 명, 그러니까 사 인 가족이라서.
아, 이십사 평이라서.
그래서, 네네. 그 주위에 워낙에 신축도 많고 그래서 이 매도 시기를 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네.
자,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일단은 매도는 하시는 게 맞아요.
언제쯤이 좋을까요?
좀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않을까요? 자, 이유를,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 네네. 네네.
자, 지금 현재 여기 에스케이뷰 지금 분양가 대비해서 어때요?
거래가 잘 되고 있어요?
어 이십사 평은 쪼끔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매물이 많아요.
어 좀 예 맞아요.
예, 매물이 많아요.
네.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분양가보다 조금 더 가격을 낮춰갖고 나온 매물도 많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이 학익동 자체, 인천 지역 자체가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예, 인천 지역 자체가 부동산 경기 자체가 많이 이렇게 좀 주춤하잖아요.
네네.
일 년 반 전하고 이 년 전하고 비교했을 때.
네네. 네네.
자, 여기에 인천 지역은 또 뭐가 하나 터졌죠, 또. 예, 전세 이거가 하나 터졌잖아요.
어떤 아 네네네.
자, 이게 터지면서 인천 지역이 조금 많이 안 좋아요.
네.
이 분위기 자체가 여기에도 그나마 반영이 됐어요, 어느 정도는.
네.
근데 이게 점차 이제 조금씩 좋아지긴 하겠죠.
네.
근데 시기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네.
뭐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육 개월 뒤에 확 엄청 좋아진다? 이거는 아닐 거예요.
네네.
자, 그러면은 그냥 매도를 빠른 시간에 하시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아 네네.
그리고 매도하시고 바로 옆으로 가실 필요는 없잖아요.
아 그거는요. 이제 만약에 세를 주게 되면 여기를 세를 주게 되면 그 옆에 이제 좀 저렴한 걸 사서 '일단 실거주를 하면 어떨까.'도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예. 네. 실거주도 마찬가지예요. 자, 인천에 거주를 하시는 것 같아 보니까.
아. 아 네. 네. 아 지금은 지방에 있어요. 신랑 일 때문에 지방에 있는데 이제 올라가려고 해요.
네. 아, 그래요?
예예.
올라오면 서울로 올라오시나요? 아니면 인천에 거주?
아니요. 인천이고 이제 식구들이 다 그 연수동이나 이쪽 학익동 이쪽에 많이 살아서 그쪽을 이제 보고 있어요.
아, 식구들 때문에.
네네. 가족들이 있는 쪽을 보고 있긴 한데 네.
자, 보세요. 그럼 이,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네.
자, 인천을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가장 선호한 지역이 어딜까요?
네. 아 글쎄 송도일까요?
예, 송도요.
신도시? 네.
예, 시청자분도 송도를 선호하잖아요.
네. 가고 싶었죠.
근데 연수구 쪽을 왜 가시려고 해요?
네.
그리고 학익동에 있으려, 있을 이유는 없죠.
아 네.
이왕에 이거를 매도하셨다 그러면은 당연히 송도로 가시는 게 낫죠.
네. 네. 아.
예.
예.
그나마 송도 지역은 인천 지역의 이제 부동산 이런 여파들 자체가 송도에도 영향이 커요.
네. 네. 네.
그런데 송도는 점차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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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회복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매도하시고 차라리 송도를 가실 거면은 송도로 가시는 게 낫고 가실 거면 빨리 가시는 게 맞, 낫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아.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네네.
자, 주변에 아시는 분들 연수동에 또는 학익동에 많이 산다고 하지만 송도에서 연수동 오는 거 그렇게 멀지 않잖아요.
네. 사실은 그러니까 여유 자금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이걸 팔아야 갈 수가 있어서 이제 팔지 안 팔지를 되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네. 파십시오.
아 네.
그리고 물량이 많잖아요.
네.
자, 내가 여기서 오백만 원, 천만 원 손해봐도 송도로 가십시오, 그냥.
아.
예.
송도는 사, 그 공구가 많잖아요.
네.
그 어느 공구는 제외 그런 게 없고 다 그냥 괜찮은 건가요?
송도 지역은 다 괜찮긴 한데 금액대가 지금 이거를 매도하시고 일억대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한 오억 정도.
예, 새, 새 아파트 쪽으로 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아, 오억에 그러니까 대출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거는 괜찮아서.
갈 수 있으면은 조금 저기, 저기 국제도시 쪽으로 가시는 좀 좋고, 금액적으로 안 되신다 그러면은 예전에 이제 송도 초창기에 들어갔던 예, 예, 일공구나 이런 지역들 들어가시는 게 좀 좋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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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공구요. 아, 거기는 계속 오를 수 있는 곳인가요?
다 송도는 지금 현재 새 아파트 기준으로 이런 것들이 가격을 끌고 가고 예전에 송도 초창기에 들어선 아파트들도 가격은 올라갑니다.
네. 네.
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송도는 지금 거의 이제 바닥권은 다졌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실 것 같으면은 나중에 실거주를 생각한다 하더라도 빠르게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